역대기하 19장. 유다왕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의 궁으로 편안히 돌아가니라. 그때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그를 맞이하러 나가 여호사밧 왕에게 말하기를 왕께서 악인들을 도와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함이 마땅하나이까. 그러므로 진노가 주 앞으로부터 왕에게 임하나이다. 그래도 왕에게서 선한 것들이 나타났으니 이는 왕께서 이 땅에서 아세라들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을 찾도록 왕의 마음을 예비하신 것이니이다 하더라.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거하였는데 그가 다시 브엘세바에서 에프라임 산에 이르기까지 백성들에게 나가서 그들을 그들 조상의 주 하나님께로 데려왔더라. 또 그가 그 땅에 있는 유다의 모든 방벽진 성읍들에 재판관들을 두되 성읍마다 하였으며 재판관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행하는 것을 조심하라. 너희가 사람을 위하여 재판하는 것이 아니라 재판할 때에 너희와 함께 하시는 주를 위하여 하는 것이기 때문이라. 그러므로 이제 주를 두려워함이 너희에게 있게 하고 조심하여 그 일을 행하라. 주 우리 하나님은 죄악도 없으시고 사람을 외모로 보지도 않으시며 선물을 받지도 않으시기 때문이라 하더라. 또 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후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서 레위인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세워주의 재판과 논쟁들을 맡게 하였더라. 그가 그들에게 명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주를 두려워함으로 신실하게 또 온전한 마음으로 그같이 행하라. 자기들의 성읍들에 거하는 너희 형제들 중에서 피와 피로 인한 것이든 율법과 계명으로 인한 것이든 규례들과 명령들로 인한 것이든 어떤 이유로 너희에게 올지라도 너희는 그들에게 경고하여 그들로 주께 범죄하지 않게 하고 진노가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임하지 않게 하라. 이것을 행하면 너희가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선임 제사장 아마랴가 주의 모든 일에 있어 너희를 다스리고 유다 집의 치리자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왕의 모든 일을 다스리며 또 레위인들도 너희 앞에 관원들이 되리라. 용감하게 행하라. 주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시리라 하더라. 아멘.